그 다음에 우설착지, 오른쪽 무릎 설장이면 오른쪽 무릎을 갖다 땅에 대고 있잖아요. 땅에 대고 무릎을 꿇고 합장해서 합장 공경하면서 이백 번은 부처님께 여쭈어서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되어 있다, 그죠? 아, 이거, <laughs> 이거 보면 내가 옛날 생각이 나요. 제가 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보인사 불교 청년회를 다녔는데, 보인사 불교 청년회, 저 우리 그 저 동아 쇼핑 앞에 그 그거 다녔는데, 그때 그 스님이 지금 그 그 대순 진례했습니까?
그래? 어, 어, 음, 음,
저 저 저 저 뭐고 우리 그게 앞산에 그 뭡니까 그 대덕식당 그
예.
음, 음.
옆에 그 절 비슷한 게 있었지.
아, 그래, 그래, 그, 있지, 있지, 지금도 있죠.
지금도 있어요.
지금도 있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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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절입니까 뭡니까?
그 모르는, 들어가보지도 모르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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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은 아니고 완전 뭐
뭐, 저,
대순, 아, 대순 진례는 아니고야.
제사만 지내고.
그 그때 그때 그 당시에 그때 그 내 스님 본명 잘 모르겠는데 젊은 스님이었어.
아니, 그거는 완전히 막, 이
한 삼십 대 중반 정도 된 스님인데 그 스님이 <laughs> 우리 그 보인사 불교 청년회 와서 이게 이 금강경을 가르쳐 주는 거야.
음, 음,
그 법회 인유문 끝나고 제이 선영기청문 딱 하는데, 내가 그거 <laughs> 지금 다른 거는 뭐 내용은 모르겠고, 그때 뭐 우설착지 합창 공경 사건 하면서 막 흉내를 내가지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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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거 딱 하다가 뭐 그 스님은 뭐 일이 생겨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금강경을 못 배웠는 거야.
음. 무슨 일이 생겼어?
막 뭐, 왜 가지고 뭐 잡아놨나 그때 더 이상 안, 아니 그게 아니고 뭐 잡아놨나 안 오시더라고.
좀 약간 돌아붙나? 어,
그래가지고 금강경 뭐 시작하자마자 있잖아 막 그것도 금강경 공부 그래가지고 막 야, 그 뒤에 뭐 그 내 금강경 공부를 못 해놓으니까 금강경 여기 이제 뭐 맨날 있잖아 그 컴플렉스 있잖아요.
음, 음,
그것도 옛날에 또 한 군데 그 <laughs> 불교 이제 청년회를 하나 만들었는데, 그때 이제 친구들이 그 이해철이라고 저쪽 포항 그 포항에 그 포, 포철 포철 공고 있잖아요.
음, 어, 어,
나온 친구인데, 아니 뭐, 뭐 맨날 뭐, 뭐 금강경 이야기하면 금강경 사고기 있잖아요.
음,
범사에서 결심하면 약견자생 미생 적견자를 사고 사면 막 나는 막 그거 막 진리 비는 거야. <laughs> 주눅이 들어가지고 막. 근데 거기가 그 백성욱 박사 있잖아요. 지금 우리 김은수 그 예, 예, 법사 그 하는데 거기가 백성욱 박사
모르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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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어.
농민부 장관 했으니까.
금강경 그 예, 금, 옛날 그 저, 그, 그, 예, 백성욱 박사 거기에 거기서 이제 했는 그 금강경 독송이 알지?
농민부 장관 했잖아요. 예. 서울에, 서울에.
그, 그, 예, 예. 그게 이제 그, 저, 그, 저, 저 포항 가서부터 출발했는 거, 왜 있는 거 아니고. 그거 출신이라. 그러면 뭐, 그거 뭐, 그거 뭐, 금강 독송의 출, 이야기도 하고 막 하면서 <laughs> 이야기를 하는 거야. 막 하기로. 어, 나는 그, 금강경이 공부하려고 하니, 그때만 해도 뭐 이거 해설서 같은 거 있잖아요. 지금은 해설서가 많잖아요.
음,
해설서도 없고 뭐 내가 혼자 공부할 독학하면 해보려고 해도 안 되고, 또 아는 스님이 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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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대만에 아들 스님하고 같이 공부하러 갔는데 막 그거는 이제 매일 그 저 하루 일과 이제 마칠 때 금강경이나 이런 경전 독송을 하는 모양이야.
음, 음,
어, 나한테 국제전화 이제 제하고 하면 막 나한테 뭐 이야기하는 거야. 아이고 법공 그저 행사 그거 가면 막 금강경 그게 많이 있으니까 그거 가서 있잖아. 막 공부 좀 하라고 막 샀는데 책을 갖다 다섯 권이니까 내 책 들은 거 실어놨는데 <laughs> 그거 뭐 <laughs> 먼지가 뻔히 앉아도 공부 있잖아. 혼자서 그 왜 공부를 합니까? 뭐 해설서라도 하나 있으면. 그래가지고 우연찮게 이제 무비스님 있잖아. 금강경 강의를 갖다가 접하게 됐어요. 그래 그거 내가 저 사가지고 그때 저 뭐랄까 하늘색 비슷하게 있잖아요. 그 책이 얇았어요. 금강경 강의. 지금 신 금강경 강의 좀 두껍한데. 아이씨 그거 사가지고 내가 그날 다 읽었다 하는 거야. 잠 안 자고 있잖아. 다 읽었다 하는 거야. 그래 우리 절에 이제 이천이 년도 입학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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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 저, 어디고 저, 저 서부 중, 정장 쪽에 송현동에 음. 그때 그, 저, 그 차도 팔고 음식도 파는 데 있잖아요. 찻집이 있었어. 그 보살님이, 주인 보살님이 자기 금강경 이제 그 공부하러 가는데 같이 따라가자 하는 거야. 음. 그때가 이천이 년 구월 십사일에 내 날짜도 내가 토요일 날인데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갔는데 음.
음, 거의 이십 년 전이네. 어, 어, 어,
거기가 금강경 독송회 하는 데라.
음.
어디냐 하면 지금도 거기 있는 거 모르겠어요. 여기 우리 명동 노타리 그 뭡니까? 그 프린스 호텔 그 옆에 그 보면 그 소방, 소방서 하나 있잖아요. 그 옆에 거기에 맞은편인가 거기에 보면 카드 쪽에 거기에 뭐 사 층인가 오 층에 건물 있는데 오 층에
그 불, 불교, 불교가 사는 거야. 그게 옛날 불교 회관 말고, 어, 태왕, 태왕 어, 어, 어,
불교 회관 말고요. 예, 예, 예. 예, 개인, 이제 개인, 개인 집인데, 거기에 이제
그, 그거는 그, 저, 뭐, 그, 뭐, 저, 예,
독송에 이제 무슨 지부라.
음, 음,
뭐, 그, 그 신천동 지부.
그, 그, 뭐, 그, 저, 김원수, 김원수, 그, 저, 그, 법사, 그, 저, 하, 하신 데는, 이, 이게 뭐, 완전히 요, 저, 금강경 하면서,
그거 맞지? 예. 그, 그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그래, 그래가지고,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 보살 따라갔어. 그것도 구월 십사일에. 그리고 가, 가니까, 그 이제 회원제식으로 운영을 하는 거야. 그 예를 들어서 회원이 오십 명 같으면 한 달에 뭐 삼만 원 내면
돈, 내가지고,
음, 음,
백오십만 원 아닙니까? 그러면 그게 한 달에 세금 막 오십만 원 같으면 오십만 원 주고, 그 나머지 경비 가지고 그게 이제 뭐, 보일러 기름도 넣고 뭐 전기세도 내고 뭐 먹고 사는 거 이제 그래 하는 것 같더라고.
음, 음,
그래 이제 인화 얘기 딱 들었거든. 그 독서에 가면은 나 그 금방에 이제 그 가면 부처님은 안 모셔놓고 <laughs> 금강경을 갖다가 팔폭 병풍에
예, 그건 부처님한테
어, 어, 음, 그건 내가, 음,
한지로 있잖아. 팔폭 병풍에 금강경 써가지고 그게 이제 테마처럼 그거 해놓고 앞에 빨간 자복 위에 금강경을 딱 올려놔.
음, 음, 음,
그 부처님 안 모시고.
예,
음, 그걸
그리고 이제 요 옆에는 백성욱 박사 있잖아요. 이 사진이 있더라고.
어, 어, 어,
그래서 그 이제 안내 이제 그 보살이 <laughs> 그 안에 들어가서 금바 들어가서 있잖아요. 그 삼배하러 가대.
음,
그 이제 금강경 보고 한 삼배하고 또 그 저 백성욱 박사 이제 그때 돌아가셨어.
음,
그 백성욱 박사 삼배하러 가대.
음,
하고 이제 나오니까 <laughs> 그 이제 거실에서 그 사람은 한 이십 명 이렇게 모여가지고 그냥 독송을 하는 거야.
음, 음,
독송을 하는데 우리처럼 뭐 여시하문 이렇게 일시불 이렇게 하는 게 뭐 그거는 토시 부채가 여시하문 하오니 뭐 일시에 뭐 야, 붙여가지고 하는데 제가 그 금강경을 읽어봤습니까?
어, 그렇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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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한 사십, 어, 한 사십.
야, 그거 뭐, 그거 가다가는 있잖아. 뭐 우리가 평소 쓰는 용어 자체가 아닌데 그것도 있잖아요.
음,
합장 딱 이거 장계해가지고 장계 합장해가지고 딱 이렇게 들고 이렇게 하는 거라.
음, 음, 음,
그 구월 십사일 같은 그거 덥더라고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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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한 이십 명이 그 거실에 모여가지고 하는데, 그거 이제 뭐, 이, 삼동인가 하고 나서 미륵존 여래불을 갖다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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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륵존.
아, 또 삼도가 한 두 시간 걸리겠네.
야, 그, 그래 하고 나서 미륵존 여래불을 갖다가, 미륵존 여래불, 그걸 정근 미륵존 여래불을 하더라고요.
어, 어, 어,
아, 죽겠대. 막 다리도 안 아프고, 막, 그, 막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또 뭐 하고 난 게 이제 그거, 뭐, 간식 같은 거 다 나왔더라고.
어, 어,
그래, 좀 먹고. 저녁에 일곱 시에 서울에서 그 선생님이 내, 내려온다 하는 거야.
어,
이제 공부한 거, 그 이제 뭐 한 달 동안 공부한 걸 한 달에 한 번씩 내려와가지고 공부 점검 비슷하게 막 공부하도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봐도 되고 하면서.
점검하겠지.
그래가지고 우리 마누라하고 또 저녁에 있잖아. 내 마누라 그 집에 가서 이제 나는 오살 그 뭐 집에 가고 마누라 데리고 이제 또 갔어. 관계로 막 진짜 막 한 이십 명 모였는데 그 하얀 있잖아. 막 도포 있잖아. 이거 탁 막 두루마기가 뭐가 있고 막 수염도 이렇게 길고 머리가 하얀 막 진짜 도사 같은 사람이 한번 내려왔더라고. 그래서 그때 금강경 삼 분 하는 것 같더라고. 그 금강경 삼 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 그래가지고 뭐 궁금 자기가 이야기하고 또 궁금한 거 묻고 뭐 이렇게 다 하면 그거는 전부 다 뭐 바친다 사대.
삼은 대선정종부 시작한다.
예, 예. 그래 이제 그 아니 이제 뭐 그 일 분, 이 분 이제 끝나고 이제 삼 분에 그, 그날이 삼 분 얘기할 그 그날 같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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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야기하는 게 전부 뭐, 뭘 마음을 바치고 뭐, 뭐 부처님께 바치고 뭐, 뭐 사더라고.
음, 금강경 그 삼 분에는 무조건 바치라. 부처님한테 붙으라.
아, 아, 아니 거기에 저 김문수 법사도 지금 이야기하는 게 전부 바친 마음 바치고 뭐, 뭐, 뭘 바치러 샀는데.
그쪽은 받지 마. 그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그, 아니, 대선 정종분, 정종분의 내용은 이,
그래.
예.
음,
그쪽은 뭐 부처님한테 받지 마.
아, 뭐, 그래, 그래, 그래서, 그래 이제 그때 그날 십사 일 날 토요일 날 듣고 그 이튿날 있잖아요.
그쪽은 찬성이라.
십오 일 날이 일요일 날 그 우리 일요 법회를 갔었어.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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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시, 사시불공, 사시예불 갔었어. 예불 딱 마치고, 우리 도반하고, 도반이 또 왔더라고. 도반하고 이제 내려오니까, 서점에 딱 내려오니까, 책도 보니까 그 금강경이, 무비스님 금강경이 있더라고.
어, 우리 자리 말이야. 우리, 우리 자리.
칠천, 칠천, 예, 칠천짜리야.
어, 어.
보니까 대본 샀지. <laughs> 우리 도반하게 사주고 내하고 같이 사가지고. 그래가지고 내가 집에 와서 막, 그 저녁에 다 읽어봤어.
대단하다.
예, 아이고, 막, 이 책이, 이, 내는 이 책이에요.
어, 어.
다 읽고, 그 이튿날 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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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고, 우리 전에 그, 저, 매주 월요일 날 저녁에 일곱 시 반인가 그때, 금강 독송회 했잖아요. 나 독송회 있는 줄 때 그때 일 학년인데, 뭐 지도 선배가 누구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고, 주보 그것도 잘 안 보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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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독송회가 있는 거 뭐. 그러니까 독송회 이제 갔어.
저, 저, 어, 어.
그때 금강 독송회를 어디, 어디서 했냐면, 오청 그 있잖아요.
그렇지, 했어요. 예, 예,
정멸본궁에서 했어요. 그때 지금 정멸본궁 넓잖아요.
예, 예.
그때는 반턴 있잖아요.
어,
그, 그 칸막이 있었어. 지금 다 터가지고 지금 큰데, 반턴 있잖아요.
어, 어. 음,
이거 앞에 그 이제 내가 지금 그 뭐, 그 정멸 있잖아. 그거는 있고, 있고, 탑은 그 있고 했는데, 진시살이고 탑은 있고 했는데, 반턴은 이제 했고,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반턴 거기서 이제 금강 독송하고 하는데, 이제 뒤쪽에 앉았는데, 막.
음, 음,
여러분 처음에 막 한 개 뜨듬뜨듬 막, 그, 그, 안, 안 되잖아.
음, 음,
근데 이제 거의 다 이제 다 마치고 이제 일어서려고 하는데, 옆에 젊은 보살, 나는 젊은 보살 그건 누구 보다 안 하고 막, 한, 한자도 안 들리는 거야. 막 목소리도 크고 막.
음,
나는 막 더듬더듬 하면서 틀리고 막 따로 옆에서 뭐래.
음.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음,
그래가지고 또 보니까 우리 귀에 보, 젊은 보살들이라 그때 미, 미스 보살들 그때 세 명, 네 명이 그때 왔더라고요.
음. 그거 몇, 몇 기라?
육십팔 기인데 이천이 년도예요.
육십팔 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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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이천이 년에 구월 십육일 날.
음.
와, 그걸 보면 좀, 좀 정신없어 가지고 있잖아요.
저, 가, 같은 그, 저 동기인데, 충, 충격이 컸겠네.
어, 무슨 그거를 막 잘잘잘잘 외우는데 막 내가 막
그러니까 충격이 컸겠네.
그때, 그때,
충격을 받아가지고.
어.
그때 일 학년 때? 일 학년인가?
그때, 그때 일 학년이지.
일 학년 때.
이천이
그러니까,
어, 어,
년도니까.
같이 때, 같이 도반이,
어, 어,
와, 그래가지고 있잖아요.
<laughs> 충격이 크지.
내가 충격 받아가지고 내가 부끄러워 죽겠는 거야.
어.
그거 아는 사람은 네 옆에 또 있잖아. 나 그것도 몰랐는데. 그리고 그때부터 내가 매일 나 금강경 중요시간은 매일 난 그 독송이 삼독씩 했다 하니까.
음, 음. 아이고, 대단하네. 응,
삼독씩 해보니까
잘하고 있으면 돼.
응,
우리 그 저 그때 지사 평가하는데 최우수 나 최우수 지사가 됐다. 열 군별로 열세 개 지사가 있었는데 최우수.
응. 지, 지사?
아, 제가 이제 우리 공단에 그때, 예, 예, 공단에 그때 그 평가 있잖아요.
어, 어, 어.
뭐, 연간, 연간 평가하는 데 있어가지고.
아, 공단에. 아, 공단에 저거, 뭐, 뭐, 불, 불교이십니까?
내가 그때, 아니, 근데 이제 우리 내가 그때 그 이제 행, 행지팀장하고 행정지원팀장하고 내가 중팀장을 했는데, 뭐 지사에서 내가 했는데, 그걸 열심히 해서 그런가 봐.
어, 어,
저기서 취소가 됐다 하니까.
어.
금강경 이거 뭐, <laughs> 독송 뭐, 독송이 공덕이고 모르겠는데.
아, 금강경 해가지고 세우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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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을 받았네.
<laughs> 그래 뭐, 아따 오늘 뭐 사설이 너무 길다.
가피를 받았네.
이거 빨리, 빨리 공부해야 됩니다.
아, 야, 아니, 천천히 합시다.
예, 예, 아이고, 네.
뭐 그렇게 바쁘노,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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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laughs> 참 이거 금강경 그 수지 독송 공덕은 이제 말로 예, 나옵니다만도 이제 아직 이제
그거, 어, 그것도 이거 지금 공부돼. <laughs>
이게, 이게, 이게 공부입니다.
예, 이것도 공부 그래요.
따개 공부 아니고, 이게
음, 음, 음,
금강경 그렇지.
듣는 게 그 공부입니다.
그래, 어.
예, 막 금강경 그렇지. 그 참, 그, 그 인연이 참 숙세 인연들이 있었던, 있긴 있었는데. 자, 그거 해놨다, 이제.